좀 공부하기 싫어서 간식 좀 먹을게요. 커피? 이건 뭐 치즈랑 토마토. 커피, 토마토, 커피, 토마토, 복숭아.
책상이 더러워서 여기서 서서 먹어요. 우헤헤.
빵 맨날 치우기 귀찮아서 이렇게 싱크대 앞에서 그냥 먹어요. 자취생이니까 어쩔 수 없어요.
자, 이렇게 요거트랑 토마토 주스.
Two thousand years later.
삼, 사, 오, 육, 칠, 팔?
야, 근데 이게 눈빛이 되게 의미심장하지 않아? 아닌 거 알지? <laughs>
아, 한 손을 못 따겠네. 제 것도 따주세요. 손이 자유로운 김에.
정말.
자유로운 김에.
오, 감사합니다.
오, 드시길.
잘 먹겠습니다.
나는 이 예쁜 컵에다 먹어야지.
맛있게 드세요.
아, 맥주 원래 이렇게 따르면 안 되는 거잖아.
거품 가려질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흘렸어.
짠!
짠!
음, 음, 맛있다.
음, 맥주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먹어볼까? 별로 흥미 있어 하는 <laughs> 말투는 아니다.
들켰네. 마차 볼 게 은근히 많네.
난 방금 은근 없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laughs> 템테이션 이런 거 볼까?
이거 약간 넷플릭스의 핫 그거 핫 어 그거 그거 재질 아니야? 어, 그치, 완전 그거지. <laughs> 스킨스 볼래? <laughs> 너 스킨스 봤어?
아, 한 번만 봐.
근데 이건 뭔가
밥 먹으면서 보기 조금 이상해.
응, 이런 거 볼까? 그래. 저런 것도 내가 좋아하지. <laughs>
십 일 만에 남자친구에게 차이는 법.
추워. 치즈볼 맛있다.
영화를 볼게요. 내가 먹을게, 내가. 아, 열받네.
어!
또 약간 전체적으로 뽀글뽀글 올라오면 이제 뒤집으면 되는 거지. 지금인가요? 여기가 아직 안 올라왔어.
징그럽다, 근데 약간.
모공이 아니야, 얘는. <laughs> 자, 뒤집는다.
오! 나는 이런 색이 진짜 안 나오던데? <gasps> 어머! 솜씨가 진짜 좋다.
야, 이거 뭐가 어렵다고.
나는 항상 실패했는데 내가 안 부어졌어? 호떡처럼 된다. 그러니까 가장자리 많다.
근데 얘가 부풀어 아까도 이랬어. 날 못 믿는 거야?
No, no, I trust you. 야, 뒤집어야 되지 않을까요?
당황. 아!
Oh my god.
Oh my God.
예, 니만 이쁘게 해놓고서 왜.
있어.
아침부터 이렇게 맛있는 한상을 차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집을 내가 한번 볼게. 너 예전에 파리에서 그거 알지? <laughs>
누텔라랑 바나나 맛이야.
음.
크레, 크레페 먹던.
너가 괜찮다면 내가 한번 뚫어보고.
<laughs> 어때? 음.
햄이 맛있다.
그치?
음.
나도 먹어야지.
음.
맛있어?
음. 음.
이건 좀 징그러.
뭘 만들길래 랍스터가.
마라탕이요, 마라탕. 새우도 있어.
야, 너무 고급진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이, 이 정도면 마라탕이 아니야?
아, 이 정도면 먹어야지.
해물탕 아니야?
<laughs> 언제 낼까? 지금 낼까? Two hand. Oh my god, look at this! Oh my god.
Oh my god.
안녕. 양껏. 볶다가 샐러리를 넣고 초리소도 넣었어요. 약간의 감칠맛을 위해서.
zucchini, 가지, 양파, 파프리카.
예?
됐어. 어머, 어머, 어, 귀엽다. 어, 귀엽다. 귀여워. 스티커는? 응! 응! 응? 이거 달라.
너무 귀여운데? 귀엽다.
하고 다니고. 난 얘.
귀엽다. 진짜 귀엽다. 좋아요.
찐하나? 역시.
좋아요. 귀여운. 슉.
아, 나 이거 갖고, 갖고 싶은 거 있어? 나도 이거 두 개야.
오.
어, 나도. 오.
아, 다 두 개씩이네. 귀엽다.
버린 거 아니야.
우와, 너무 귀엽다. 핑크잖아.
귀엽다.
끝까지 다 돌아서 다행이야.
그니까. 아, 근데 너무 힘들었어. 우리 오늘 운동 많이 했다.
어. 우리.
다이어리에 붙여야 되는 거 알지?
여기에 붙여야겠다.
Good idea.
와. 어, Hi.
지금 냉장고 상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뭐였더라? 어, 기억이 안 나.
약간 그거 같긴 한데 맛은 있겠지 뭐. 약간 면은 짜장면 느낌? 냉장고에 있던 팽이버섯 또 넣었다. 짜장면 맛인데? 약간 짜장 맛이 안 나는 짜장면? 뭔 맛이지? 아, 먹어본 맛인데. 빨간 맛을 추가해볼까?
나도 이렇게 먹을 줄 알지? 얼마나 편한데.
음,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네. 아로가 잘 찍어.
어, 잘 찍네.
이게 풀 샷으로 잡히니까 너무 더럽다.
됐어? 나 한 번 더 안 찍고 그냥 이대로 가?
어, 어, 원래 이런 거는 그런 감성이지. 어떻게 우리 한 입씩 할까? 아, 마십시다.
예. 마십시다. 어, 제가 이거 입을 응, 응.
아, 이거 이걸로 했어?
어, 근데 이거 정연이 걸로 해야지. <laughs>
어, 이거 이렇게 찍히는 게 너무 예쁜데?
어, 진짜.
여긴 좀 가려야겠어.
오케이, 어디?
오케이. 자, 짠 한번 할까요?
네.
<laughs> 영원히.
우리 모두 사랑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넘어. 어딘가.
영원히. 우리 모두의 <laughs> 행복을 위하여.
갈까? 아이고.
바바바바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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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카리고 포타리.
Ika i malo manika no tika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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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ana yu manofu la pano no su ba banana la kamo pika mo banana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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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tato.
I hear rumors about you, about all the bad things you do. But when we were together alone.